안녕하세요. 구미수한의원 최강호 원장입니다. 요즘 오늘도 갑자기 이제 일교차가 많이 좀 심해지죠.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기도 하고, 자다가 갑자기 추워가지고 보일러도 올리기도 하고 요런 이제 시절이죠. 예. 요맘때 이제 자주 오는 이제 환자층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환절기 때 오는 환자, 그 중에서 우선은 이제 경추염좌 환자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오전에도 한번 뵀었는데요. 일교차가 심하면 특히 이제 자고 일어나서 목이 갑자기 뭐 이렇게 이렇게 돌릴 때 좀 통증이 있다고 하신 분들 좀 있어요. 흔히 이야기하는 이제 담이 결린다 하는 경우인데, 오늘 오전 환자 이제 문진하면서 이제 그렇지만 어떤 계기 자체는요, 특별한 계기 없이 이제 자고 일어나서 목이 잘 안 돌아간다, 움직일 때 통증이 있다, 그런 경우는 보통 이제 경추염좌로 봅니다. 목 근처 회전 근육이 일시적인 어떤 단축, 이제 긴장이 생겨서 회전 시 통증이 생기는 거고요. 보통 이 경우에는 이제 근육인대 염좌이기 때문에 최대 2주 정도 진단을 내리고, 짧으면 이제 치료 관리 잘하면 3, 4일만 해도 금방 또 괜찮아지는 질환이에요. 그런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문진상에서 보니까 이제 안정시에도 좀 통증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때는 조금 고려할 사항이 조금 있어요. 이제 사실 이제 요때 요맘때 경추 염좌 환자도 좀 있지만은 그 이외에 이제 구안와사 환자들도 가끔씩 있습니다. 구안와사 중에서 일부 이제 말초 안면신경 마비 환자 같은 경우는 조금 피곤하고 으슬으슬한 상태에서 찬바람을 맞고 요 유양돌기, 요 귀 뒤에 유양돌기 요 근처가 조금 아파오면서 며칠 후에 갑자기 안면마비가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안정시에 이쪽에 좀 통증이 있다 하면은 그쪽도 조금 감별할 필요가 있어서 이 환자를 조금 더 자세하게 여쭤봤거든요. 근데 실제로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안정시 통증이라기보다는 움직일 때 통증이 조금 더 주로 있었고 다른 기타 사항은 없었기 때문에 경추염좌 환자로 좀 감별했습니다. 예. 오늘은 경추염좌 환자 중심으로 이제 환절기 때, 가을 이제 환절기 때 자주 걸리는 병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. 예, 구미수한의원 최강호 원장입니다.